안녕하세요, 아산톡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고객님들께서 사장님 너무 작은 화분들만 올려주시지 말고 조금 큰 사이즈 화분 좀 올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요청들이 많으셔가지고 오늘은 지금 조금 큰 사이즈 제품을 한번 영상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컵이 요만하죠. 지금 얘는 저희가 수제 토분해서 영상에 올렸었던 애들이고요. 그리고 영상에 안 올라왔었던 요런 친구들도 있는데 얘네들은 왜 영상에 안 올리냐면 저희가 사이즈가 너무 크고 파손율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매장에만 얘네들을 판매를 하고 저희가 택배 포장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요건 저희 매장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사이즈지요. 얘가 얼마나 크냐고 하면 이렇게 컵 보시면 컵이 요만하죠. 여기 보시면 이 제품들이 얼마나냐, 대략적으로 높이가 한 39에, 그렇죠. 전체적인 지름이 32 정도 되는 요런 디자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건 저희가 예전에 영상에 올렸었는데 파손이 너무 많아서 얘는 저희가 택배 발송을 못 해드리는 제품이죠. 얘도 크기가 얼마나 하냐면 높이가 41 정도 나오고요. 그렇죠. 전체적인 지름이 이렇게 보시면 37 정도 나오는 엄청 크죠. 요런 제품도 있고, 그 옆에는 깔끔한 일자의 통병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빗살 무늬가 쭉 전체적으로 한 바퀴 뺑 돌려 있는 요런 화분도 있죠. 얘는 얼마나냐, 높이가 이렇게 보시면 높이가 43이고요. 전체적인 지름도 동일하게 42, 43 나오는 정사각형에 이렇게 빗살 무늬가 들어가 있는 요런 토분도 있고요. 요거랑 똑같은 사이즈인데 높이가 55에, 그러니까 55니까 얘보다도 한 이만큼이 더 크고요. 55에 전체적인 폭도 55, 그 사이즈가 있거든요. 요거는 저희가 이렇게 매장에서만 판매하는 그런 대품들이고요. 자, 오늘은 저희가 택배 발송이 가능한 제품을 이렇게 영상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 인기가 너무 많아서 저희가 한번 다시 올리는 거고요. 주문번호 22-5번 미니 플라워들 다 알고 계시죠? 요 형태. 요거 저희가 지금 생각보다 양이 너무 많이 나가서 지금 저희 공장에서도 지금 얘를 지금 많이 생산을 하고 있죠. 주문번호 22-5번 미니 플라워, 지름이 12.5에 높이가 16.5. 얘는 10개에 45,000원인데 저희가 만원 할인을 해서 35,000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12.5에 높이가 이렇게 16.5cm 나오는 이렇게 꼬깔콘 형태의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죠. 이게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해주시면 10개 35,000원, 거의 도매가죠. 자, 그 다음에 형태는 동일하죠. 이렇게 보시면 그렇죠. 형태가 동일하죠. 디자인 자체가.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주문번호 10번이고요. 얘는 3속 세트로도 돼 있고, 요거 개별 개당으로 뭐 작은 거, 중간 거, 큰 거 따로따로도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자, 주문번호 10번 플라워 3속 세트고요. 가장 작은 게 지름이 17cm에 높이가 24cm, 금액은 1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중간짜리 제품은 지름이 22에 높이가 28cm, 얘는 개당 단가 18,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큰 사이즈는 지름이 28에 높이가 33 나오는 제품이 25,000원이에요. 자, 낱개로 구매를 해주시면 작은 게 10,000원, 중간 게 18,000원, 가장 큰 사이즈가 25,000원이고요. 얘를 세트로 구매를 해주시면 정상적인 가격이 53,000원인데 43,000원에 10,000원 할인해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은 이렇게 동일한 디자인이고요. 가장 작은 애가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17cm 나오고요. 한 사이즈 위는 이렇게 22cm, 그 다음에 가장 큰 제품이 28cm 나오고요. 가장 작은 애가 높이가 대략 한 24cm 나오고요. 그 다음 사이즈는 28cm, 그 다음에 가장 큰 제품이 이런 식으로 33cm 나오는 거예요. 컵하고 비교를 한번 해드려 볼까? 컵이 가장 큰 제품하고 중간 사이즈에 놨을 적에는 이렇게 작지요. 아주 쬐깐하죠. 이렇게 요 작은 애가 높이가 24cm, 금액은 10,000원이고요. 그 다음 사이즈 높이가 28cm 짜리는 금액이 18,000원, 그리고 가장 큰 제품은 25,000원입니다. 근데 이렇게 3속을 세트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세트 발송도 해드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3속을 세트로 구매를 해주시면 정상적인 가격 53,000원보다 10,000원 할인해서 43,000원에 저희가 주문번호 10번으로 해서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주문번호 21-5번 기본 토분, 지름이 14.5에 높이가 15cm. 얘는 수량이 10개, 정상적인 가격이 45,000원인데 얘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오늘은 얘도 만원 할인해서 같이 35,000원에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15 사이즈죠. 이렇게 구멍도 있고 전 제품 다 아산톡에서 만든다고 말씀드렸었죠. 얘도 인기가 너무 많아서 얘도 지금 같이 포함을 시켰습니다. 지름이 14.5고요. 이렇게 보시면 높이가 15cm 나오는 우리가 알고 있는 토분의 형태고요. 그 다음 번호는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17호분하고 그 다음에 23호분이거든요. 디자인은 우리가 알고 있는 토분의 그 형태죠. 그런데 이 두 제품들은 저희가 예전에 택배 발송을 했었는데 택배 그 이송 중에 지금 불량들이 17호도 많았었고 23호도 많아가지고 저희가 영상에서 지금 삭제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조금 큰 사이즈들을 지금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셔가지고 요건 저희가 다시 택배를 보낼 건데, 저희는 원래 950도에서 소성을 하면 이렇게 붉은색이 나오잖아요. 얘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붉은색이 나오는데 요거는 저희가 그 택배 발송 중에 너무 지금 깨지는 게 많아가지고 온도를 대략 한 120도 정도 더 올려서 이렇게 조금 더 붉게 해가지고 지금 강성을 높였거든요. 이렇게 강성을 높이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물마름이라든지 통풍은 조금 떨어지겠지요, 아무래도. 하지만 떨어지는 대신에 얘 같은 경우는 백화 현상이라든지 이끼라든지 이렇게 끼는 거는 지금 더디게 끼기 때문에 지금 장단점은 있습니다. 자, 그것들 감안해 주시면 돼요. 지금 영상에 나오는 요 색깔이 아닌 조금 더 붉은색, 요 정도의 붉은색이 가는 겁니다. 17호하고 23호는요. 자, 이렇게 보시면 주문번호 27-5번 기본 톱은 17호분이고요. 지름이 17cm에 높이가 15.5, 수량은 10개. 10개를 세트로 구매해 주시면 5,000원 할인 되셔가지고 5만원. 근데 5만원부터는 저희가 택배비가 무료이니까 실질적으로는 한 만원 정도 할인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얘도 한번 치수를 한번 재드려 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17호분의 디자인이고요. 크기도 17cm에 높이가 대략 한 15.5 정도 나오는 디자인은 요런 디자인이죠. 17호분 디자인, 우리가 알고 있는 토분의 디자인이고요. 이렇게 통풍 구멍도 3개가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토분이지요. 이렇게 얘는 주문번호가 28-5번이고요. 기본 토분 23호, 지름이 23cm에 높이가 21cm, 수량은 6개고요. 정상적인 가격이 6만원인데 얘 역시도 이렇게 6개를 세트로 구매를 해주시면 정상적인 가격보다 만원 할인돼서 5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 5만원이기 때문에 택배비는 무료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가성비적으로 참 좋지요. 얘도 한번 제대로 볼까? 어우, 얘는 커. 이제는 얘부터는 커가지고. 자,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대략 24인데 온도가 조금 높아지면 수축을 더 그만큼 많이 하기 때문에 23cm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높이도 조금 수축을 하기 때문에 이제 21cm 정도로 나올 겁니다. 색상은 얘 역시도 더 지금 이 보이는 것보다 지금 제가 잡고 있는 요 정도 색상이 갈 거예요. 색상은 조금 더 붉어지고요. 자, 주문번호 28-5번 기본 토분 23호, 지름이 23cm에 높이가 21cm, 수량은 6개고요. 택배비 포함 5만원이었습니다. 가성비적으로 참 좋지요. 자, 얘 한번 컵하고 한번 나란히 비교해 볼까? 뭐 컵이 요만하지요. 23cm니까 상당히 커져 있지요. 자, 그 다음에는 주문번호 11번 베이직 중이고요. 얘는 지름이 26cm에 높이가 28cm. 이제 얘부터는 지금 큰 화분에 속하겠지요. 한 개 구매 시 28,000원이고요. 얘는 두 개를 구매해 주시면 25,000원씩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 개를 구매해 주시면 28,000원인데 두 개를 구매해 주시면 50,000원이잖아요. 그렇죠. 25,000원, 25,000원이니까 얘 역시도 택배비 무료이겠네요. 50,000원부터는 아산토기는 택배비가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구매해 주시면 택배비까지 저희가 부담을 하니까 이 토분이 이렇게 큰 토분이 대략 한 45,000원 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가 얼마나냐, 지름이 26cm죠. 지름이 26cm에 높이가 대략 거의 한 29cm까지도 나오려고 하는 주문번호 11번 베이직 중짜였습니다. 하나 구매하시면 28,000원, 두 개를 구매해 주시면 개당 25,000원씩 해서 50,000원, 택배비까지 무료입니다.
자, 그 다음 제품 주문번호 113번이고요. 수제 토분 지름이 20cm에 높이가 18cm, 얘 역시도 한 개 구매 시 3만원이고요. 두 개를 구매해 주시면 5만원이죠. 그러니까 얘 역시도 두 개를 구매를 해 주시면 거의 한 45,000원에 이 제품을 두 개를 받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 수제로 저희가 직접 물레를 쳐서 만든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밑에 구멍이 상당히 크지요. 구멍도 크고 이런 식으로 통풍 구멍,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얘가 얼마나 크냐면 이렇게 보시면 이 굽 높이가, 아이고 아이고, 요 굽 높이만 해도 무려 한 3cm. 굽이 살짝 있는 게 아니에요. 굽이 상당히 높게 돼 있지요. 표면의 질감은 이렇게 좀 자연스러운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좀 거칠거칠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재드려 볼까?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이 면과 면을 잰 게 아니고 또 들어가는 투입구를 잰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투입구가 대략 한 19cm에서 20cm, 수제 작업이니까 조금씩 편차는 있을 거고요. 높이가 한 18cm. 요건 수제니까 조금씩 편차는 더 있겠죠. 자, 요 제품 주문번호 113번이었었고요. 지름이 20에 높이가 18cm, 한 개에 3만원, 두 개를 구매해 주시면 5,000원씩 할인해서 25,000원. 그러면 두 개를 구매해 주시면 5만원이기 때문에 택배비까지 무료인 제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애는 색깔이 좀 틀리죠. 얘는 주문번호 113-1번, 얘는 고온에서 나온 수제 토분이고요. 지름 동일하게 20에 높이도 동일하지요. 18cm. 얘 역시도 한 개 구매해 주시면 3만원이고요. 두 개를 구매해 주시면 얘 역시도 동일하게 5,000원씩 할인해서 25,000원. 두 개면 5만원이겠지요. 5만원이면 택배비까지 무료입니다. 자, 얘는 온도가 1200도에서 나온 토분이고요. 그 색깔이 왜 검으냐? 얘는 1200도까지 저희가 소성을 한 다음에 연기를 살짝 넣으면 연기가 이 흙 속으로 침투를 해서 이렇게 그 어두운 색깔이 나는 겁니다. 얘 역시도 표면은 이렇게 좀 거칠거칠하게 저희가 좀 자연스럽게 표면 질감을 좀 살린 거고요. 얘하고 얘하고의 온도 차는 대략적으로 한 100도 정도가 차이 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동일한 제품인데 얘는 1100도에서 나온 거고 얘는 1200도에서 나온 거잖아요. 자, 얘랑 얘랑 섞어도 됩니다. 이게 주문하실 적에 이렇게 113번하고 113-1번하고 두 개를 구매가 의향이 있으신 분은 113번하고 113-1번하고 하나하나 주세요 해도 저희가 합배송을 그렇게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동일하게 5,000원씩 할인을 해서 저희가 택배비 무료로 해서 이 두 제품을 이렇게 섞어서도 보내드릴 거니까, 자, 나는 기본적인 붉은색 토분하고 검정색하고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13번하고 113-1번을 한 개 한 개 주문해 주셔도 저희가 동일하게 이렇게 할인율을 적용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늘은 지금 큰 제품들, 매장에서만 판매를 하는 큰 제품들도 많고요. 지금 이거보다도 훨씬 더 큰 제품들이 많거든요. 대략 높이가 한 70cm 되는 애도 있고 폭이 한 60cm 되는 그런 토분들도 많은데 저희가 택배가 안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이러한 토분도 있다고 저희가 영상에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큰 사이즈의 토분을 갖고 이렇게 영상에 올렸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여기 보이시는 요런 타공 토분들 알고 계시죠? 이렇게 지금 저희가 난을 식재한 모습인데 요 타공 토분을 저희가 다음 영상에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